지금 제 PC가 그 윈도우 자동 복구가 무한으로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. 네.
간니닌니 패밀리.
아이고 정말. 아니 세상에, 간니닌니 아빠가 영상 편집을 하던 중 갑자기 컴퓨터가 먹통이 됐어요. 장치에 문제가 생겼다고. 아휴, 지금 이 화면만 무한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갑자기 컴퓨터가 꺼지더니 블루 스크린이 뜨고, 아 정말 이거 어떡해. 귀신에 들린 것처럼 자기 혼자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채널들 보면서 어떻게 컴퓨터를 복구시켜야 하나 방법들을 찾아보고 있어요. 이 방법 못 찾고 컴퓨터가 영영 사망해버리면 당분간 간니닌니 패밀리 영상, 은주부 영상 등등 업로드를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. 간니닌니 아빠가 애가 타 들어가요. 아빠가 컴퓨터와 씨름하고 있던 바로 그 시각, 리은이와 엄마는 뭐하고 있었을까요? 단둘이 데이트 중이었습니다. 아빠가 이러고 있는 줄 꿈에도 모르고 서점도 들렀죠. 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이 정면에 쫙!
11권이 아직 없어. 다 품절됐나 봐. 11권.
11권?
어, 아까 품절됐대.
새로 나온 거?
어, 재고 없대, 지금.
품절된 거야?
응, 누가 샀으니까 재고가 없지. <laughs>
나오자마자 1억 이겹기? 리은이가 너무 좋아합니다. 그 시각 아빠는? 한숨 쉬면서 다른 유튜브 채널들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 따라하고 있어요. 이놈의 블루 스크린! 제발, 제발! 되라, 되자 좀! 다시 시동. 계속 반복 또 반복. 아우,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. 윈도우만 문제가 생겼다면 그나마 다행인데, 아, 하드가 망가졌다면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지겠죠. 계속 꺼졌다 켜졌다. 아유, 엉엉유유. 바로 그 시각! 엄마와 리은이는 이번엔 슬라임을 고르러 갔네요. 요즘 슬라임을 안 한다 했더니만 쇼핑 나와서 봤더니 눈에 쫙! 리은이 용돈으로 2개 구입합니다. 오, 진짜 자기 용돈으로. 오. 슬라임 사고 좋아하던 바로 그 시각, 아빠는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돼서 계속 유튜브에서 정보를 찾아보고 있어요. 계속 컴퓨터랑 사투 중.
식은땀 뻘뻘 흘리고 있는 간니닌니 아빠 인양반 고생이 많아요. 엉엉유유. 제발 제발. 안 돼요, 안 돼. 그리는 못합니다. 계속 한숨만 쉬는 간니닌니 아빠. 하드에 저장된 영상 소스가 너무 많아요. 예전 영상부터 앞으로 올릴 영상 소스들까지. 포기하면 안 되죠! 아빠 사전에 포기란 없다! 아자자 파이팅! 제발 복구 좀 되자 좀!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봅니다. 자동 복구 플리즈! 제발 제발! 이런! 어우! 지금 비명 지르고 있는 아빠 계속 무한반복 자동 복구하는데 이거 진짜 큰일 날 듯해요. 포기해야 하나 봐요.
배고팠지?
할라피뇨 맛있다.
<laughs> 탄산 못 마시는 우리 에이드 씨도 한번 해봅시다. 여기 좀 연해.
응.
괜찮지? 응.
연해서 먹을 수 있어.
오늘 엄마랑만 단둘이 데이트 어때? 최고야? 우리 리은이 좋아하는 그룹 저기 앨범도 사고 책 구경도 하고, 그지?
응.
레고도 오고 할라피뇨 소세지도 먹고 핫도그인가?
응.
정말 맛있구만.
그 시각 아빠는 전문가를 부르기로 합니다. 진작 그럴 것이지. 뭐하러 혼자 끙끙거린 거유? 그런데 빨리 못 온다고 해요. 예약이 밀려서 아주 늦은 밤에나 출장이 가능한 상황. 오늘 간니닌니 아빠 날밤 샐 듯합니다. 전문가가 올 동안이라도 열심히 복구 좀 해봐요. 누가 압니까? 기적 일어날지. 아휴, 수염이 더 하얘지는 듯. 애써봅니다만 안 돼요, 안 돼. 이런! 몇 번을 해봐도 결과는 마찬가지. 진짜 울고 싶은 마음에 아빠! 아빠는 울고 있는데 엄마와 리은이는 회전초밥 먹어요. 육회초밥이랑 새우초밥 맛있게 먹고 김치소면도 후루룩.
아마 아빠는 지금 입맛이 똑 떨어져서 아무것도 못 먹고 있을 겁니다. 아빠 상황을 전혀 모르는 엄마와 리훈이. 아주 맛있게 먹고 있죠? 알았다면 이렇게 못 먹죠? 너무 맛있다 맛있어. 아참, 이날 가은이는 왜 같이 없냐고요? 학교에서 수련회 갔거든요. 아주 늦은 밤 드디어 전문가분이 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발 고쳐주세요. 제발 하드 살려주세요. 그런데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입니다. 바로 문제를 찾아냈어요. 블루 스크린만 나오던 화면이 뭔가 달라진 것 같죠? 영상 소스가 들어있는 하드는 다행히 살렸습니다. 하지만 윈도우를 새로 깔아야 하는데 아휴, 그것도 사실 문제죠. 사용해왔던 모든 프로그램을 다 새로 깔아야 하거든요. 날밤 새고 또 새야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. 결국 컴퓨터를 새로 포맷했어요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데이터는 살렸지만 밤새 프로그램 다 새로 깔아야 해요. 아이고, 밤 꼴딱 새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 이러고 있었다는 거! 컴퓨터 다시 살린 게 어딥니까? 고생이 슈가니니니 아빠. 앞으로 영상 자주 올려줘. 잘 올려줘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